네, 안녕하세요. 교육 콘텐츠 전문기업 아토플래닛입니다. 오늘도 타블렛 없이 그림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오늘 사용할 기능은 펜 도구, Pen Tool과 폭 도구, Width Tool인데요. 특히나 오늘 배울 주요 기능은 Width Tool입니다. 이 Width Tool은 획의 두께, 스트로크의 두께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을 이용하면 디즈니나 루니툰즈 같은 미국 카툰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지금 보이시는 이런 그림들 있죠. 루니툰즈의 벅스버니 캐릭터의 획 두께가 이 발, 발가락 같은 부분에서 보면 얇아졌다가 굵어졌다가 다시 얇아지는 그런 표현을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도 마찬가지죠. 특히 손 표현을 할 때 많이 보이는 특징이고, 이런 식으로 얇아졌다 굵어졌다 다시 얇아졌다가 이런 표현들. 그리고 디즈니에서도 이런 미키마우스의 손이라든지 도날드 덕이나 이런 캐릭터들이 다 이런 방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럼 먼저 Pen Tool 기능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Pen Tool로 path를 따는 걸 시작할 텐데요. 제가 원래 계획은 어, 이 부분을 좀 빠르, 빠르게, 빨리 감기로 해서 넘어가려고 했는데, 어, 제가 오프라인 교육, 캐릭터 기초과정 교육을 나가면서 이 기능을 알려드리니까 생각보다 수강생분들이 이 Pen Tool을 다루는 방법이 좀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Pen Tool의 곡선을 그릴 때 어디에서 어떻게 찍어야 그 곡선이 그려야, 그려지는지 이런 것들을 잘 몰라서 조금 천천히 차근차근 한번 pen tool을 찍어 보겠습니다. 그림을 불러오시고 불투명도를 조금 조절해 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이게 움직이면 안 되니까 컨트롤 숫자 이를 눌러서 배경을 고정해 줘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 Pen Tool, 펜 도구 클릭하시고, 자, 여기 면은 투명하게, 네, 획은, 스트로크는 어, 검정색으로 하시고 포인트는 한 이 포인트 정도 줘볼게요. 네, 이 정도 느끼면 된 것 같고, 자, 컨트롤 플러스를 해서 그림을 한번 키워볼게요. 자, 이거 하시는 방법은 어디를 먼저 시작하냐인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를 시작하고, 어, 일단 한번 그냥 가볼게요. 근데 전 여기를 먼저 시작해 보시면, 자, 여기서 여기 찍을 때 찍고 그 다음에 어디를 찍어야 될지 모르세요. 보통 바로 여기로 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도 되긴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왔다가 여기 이, 이 정도 지점을 기준으로 한번 구부러짐을 갖잖아요. 자, 여기서 일단 찍고, 아니면은 이렇게 직선으로 찍은 다음에 여기 곡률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셔도 되긴 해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지고 오실 수도 있는데, 그냥 펜 툴로만 써서 한다면, 자, 여기서 이제 구부러짐을 갖잖아요. 좀 더 쉽게 이해, 이해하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점 두 개의 직선으로 연결한 선분이 있으면 여기에 점 하나가 있고 이걸 쭉 당겨서 자, 점을 하나 추가해서, 자, 이제 점이 여기 하나가 더 생겼으니까 이렇게 가지고 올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은 여긴 직선인데, 자, 일단 이거를 이것도 한번 잠가 볼게요. 이걸 곡선을 이용해서 표현하는 거죠. 여기 찍고 이 정도에서 찍고 찍고 다시 풀고, 네, 이런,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여기 부분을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겠죠. 이쪽만 이렇게 줄일 수도 있고. 자, 이런 부분을 찍으시면 돼요. 다시 한번 그릴게요. 저라면 찍고 이 정도에서 찍고, 이렇게. 그래서 지금 획 두께를 조금만 더 높여볼게요. 획 두께 한 사 정도 해주시고, 어, 단면을 둥근 단면, 모퉁이도 둥근 모퉁이로 하신 다음에 표현하시면 조금 더, 어, 자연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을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를 먼저 그릴 거냐 여기를 먼저 그릴 거냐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를 먼저 그릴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찍고, 이게 일, 어, 언뜻 보기엔 일자 같은데 살짝 S자에 구부러짐이 가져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끌어주시고 여기서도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와 여기에 가이드 선들이 생겼기 때문에 요거를 그리면 되는데, 이거 그릴 때도 마찬가지로 이 곡선을 그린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원을 생각하시면 돼요. 원의 사분점을 찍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 찍어야 돼요. 한 번에는 이거를 못 만들어요. 여기 찍고 이쯤에선 여기 찍고 갖다 대시면 아마 그 비슷한 가이드가 나올 거예요. 여기 찍고 그 다음에 이걸로 좀 조절을 하-, 해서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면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여기만 한쪽만, 한쪽만 이렇게 Shift 키를 누르면 한쪽만 핸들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번에 절대 그리려고 하지 마시고, 어, 일단 러프하게 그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핸들을 조정해서 완성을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 모양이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그릴게요. 여기서, 여기서 일단 여기를 찍어주고, 네, 이렇게 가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운 곡선을 만들 수 있겠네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를 먼저 그릴 거냐 여기를 먼저 그릴 거냐, 이건 선택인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를 먼저 이렇게 그릴 거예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그릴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찍고 이쯤에서 구부러지니까 그려주시고 여기서도 한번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여기서 한번 구부리고, 여기서 한번 구부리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거 좀 좁혀주면 돼요. 자, 여기도 안쪽으로. 자, 이렇게 여기도 붙여줄게요. 네, 이렇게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자, 이렇게 마찬가지로 여기도 여기서 찍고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한 번에 라인이 나오네요. 찍고. 자, 그러면 여기를 그려주면 됩니다. P 찍고 이렇게 찍고 찍고. 자, 여기를 찍을게요. 여기를 찍고 여기서 아니면 한번 아니다 살짝 하고 여기서 네. 자, 그럼 벌써 이렇게, 어, 디즈니의 미키마우스가 끼는 장갑 같은 그런 손이 나왔죠. 이 다음에 획 두께를 조금만 굵게 한 다음에 바로 Width Tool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Width Tool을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적용하기 전에 여기 스트로크 두께를 조금만 더 높여줄게요. 요 정도는 돼야 느낌이 오죠. 그 다음에 컨트롤 알트 이를 눌러서 뒤에 있는 배경은 지워줄게요. 자, 일단 확대를 좀 해서 Width Tool을 적용할게요. 여기랑 여기거든요. 먼저 Width Tool은 예, 여기 폭 도구 여기 누르신 다음에 가운데를 찍고 늘려주시고 끝에를 찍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게 조금 두껍다고 생각되시면 잡고 획 두께를 좀 낮춰주셔도 돼요. 자, 어때요? 벌써 느낌이 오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한번 줄여볼게요. Width Tool 눌러서 끝에를 살짝 여기 중간 부분을 좀 줄일게요.
자, 마찬가지로 손목 부분, 여기가 굵어지고 여기가 얇아져요. 보통 여기가 어, 굵어지고 여기는 얇아지는, 여기도 얇아지는. 너무 굵다 싶으면 선택한 다음에 획 두께를 낮춰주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운데가 통통해지고 이 정도만, 양 끝에가 다른 것도 마찬가지로 다 이렇게 적용을 해주시면 돼요. 어려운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간혹가다 이거 선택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왠지 또 계실 것 같아요. 그런 경우는 이렇게 저처럼 지금처럼 하지 마시고 확대를 해서 해주세요. 확대를 해서 확대하신 다음에 네. 아, 위에 게 선택됐죠. 자꾸 위에 게 선택될 때는 이 위에 거를 잠깐 잠가 주시고 네, 여기서 이제 줄여볼게요. 이러면 줄여지죠. 다시 풀면 돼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끝에는 얇게, 네. 위에는 굵게, 네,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여기에 스트로크를 얇게, 여기를 굵게, 여기를 얇게.
너무 좀 굵다 싶으면 살짝 줄여주고, 반대로 여기 너무 얇게 줬다 하면 다시 키워주면 됩니다. 여기도요. 생각보다 너무 이 두께 차이가 너무 난다 그러면 잡고 이렇게 키워주면 돼요. 네, 오늘은 이런 식으로 Width Tool을 이용해서 카툰 스타일의 그림을 연출해 보았습니다. 획 두께의 강약을 조절해주니 그림이 훨씬 풍성하고 재밌어졌죠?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교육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